네, 안녕하세요. 김든든입니다. 당신이 알거나 모르는 고독한 기사 워로드에 대한 10가지 사실. 첫 번째, 고기로드는 backstep을 제외하고는 이동기가 아예 없습니다. 로스트아크에서 유일하게 앞으로 뛸 수 없는 클래스죠. 항상 뒤로 점프를 뛰거나 걸어서 패턴을 피해야 하는 뚜벅이 그 자체입니다. 두 번째, 고독한 기사 워로드의 사전작업입니다. 고기로드의 사전작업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 bash를 맞춰놓고 주대기를 넣어야 하는데요. 1번의 특징 때문에 뒤로 뛰거나 걸어가서 넣어야 합니다. 세 번째, 고독한 기사 워로드는 원래 charging skill이 하나입니다. 슈퍼차지를 필수적으로 기용을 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원래 charging skill은 Charge Stinger 하나입니다. Burst Cannon과 Spear Shot은 charging tripod를 채용해서 charging skill로 활용을 하는 거고요. Burst Cannon은 원래 perfect zone skill입니다. 네 번째, 고독한 기사 워로드는 치명타와 head attack이 생명입니다. End spec 기준으로 치명타와 head attack이 터지지 않을 경우 딜 차이가 4배나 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전투태세 워로드보다 shield가 2배 빨리 닳습니다. 이는 고독한 기사 워로드 직업각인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shield를 켰다 껐다를 자주 해주며 관리를 잘 해줘야 합니다. 여섯 번째, 모든 스킬은 사용 후에 뒤로 밀려납니다. 건랜스를 쏘는 모션 때문에 뒤로 밀려나는데요. 다시 딜사이클을 돌리기 위해선 걸어가서 bash를 다시 맞춰줘야 하죠. 일곱 번째, Burst Cannon을 반대로 쏴서 맞출 수 있습니다. 벨가누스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턱 밑에서 뒤로 Burst Cannon을 쏴도 모든 타수가 들어갑니다. 뒤로 밀려나기 때문이죠. 이런 포지션을 잡으면 breath와 구슬도 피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shield를 켜면 이동속도가 50%나 감소합니다. 가뜩이나 이동기도 없기 때문에 shield on/off를 잘 해주어야겠죠? 아홉 번째, 아이덴티티인 shield 수급은 도발과 제1각성기를 통해서만 할 수 있습니다. 특화를 올려야 shield 수급에 원활해지지만 고독한 기사 워로드는 치명과 신속을 챙겨주어야 하죠. 그래서 특화를 전혀 주지 않기 때문에 증오의 함성과 일각성기가 사실상 아이덴티티 수급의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도발은 패턴을 끝낼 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발을 걸 수 있는 증오의 함성 스킬엔 워로드 아이덴티티 수급을 위해서도 사용을 해야 되고, 또 tripod의 head attack back attack 12% 시너지를 모을 때에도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겹쳐지는 상황에 사용을 하는 게 베스트겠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